친구는 더 멋지고, 아직 못 찾았으면 월보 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 월보 십육 쪽 함께 읽겠습니다. 월보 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아직 못 찾은 친구가 있기 때문에 월보 십육 쪽 펴니다. 사모님 바꿔주세요. 월보 십육 쪽 출애굽기 사 장 십구 절 다 찾았어요? 네, 같이 합니다. 시작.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우리 선생님, 지선아 선생님이랑 우리 친구들 조금 도와주세요. 자, 모세와 광야 생활. 출애굽기 오늘의 성경 말씀이에요. 십사 장 십구 절. 목사님이 한 달 동안 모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우리 교회 피아노 위에 보면 표어, 비전이 있어요. 다 같이 외쳐봅니다. 시작. 언약을 향하여 가자. 이렇게 힘이 없게 가면 뭐 갈 수가 없어요. 가다가 쓰러져요. 배가 고파서. 다시 외칩니다. 시작. 절대 언약을 향하여 가자. 선생님 아이가 있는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이 절대자를 모든 생활에 붙여요. 절대 미워해, 절대 나만 싫어해, 절대. 그런데 어, 하나님 자녀인데 마귀 자녀가 아닌데 그래요. 그러다가 기분이 좋아지면 이제 절대 언약이 되겠죠. 바뀌죠. 음, 구원의 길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마음이 우울해지면 절대. 근데 목사님이 절대 이걸 너무 잘 붙여주셔가지고 절대, 우리는 절대로 이 언약의 여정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잠자고 있는 사람도 싫고요. 선생님 눈 반짝반짝 봐야 돼. 오늘 퀴즈기 때문에 더. 이제 다음 주면은 뭘 하죠? 완전히 초등학교 삼, 사 학년까지도 다 초, 중, 고등학교 친구들이 이제 학교 등교를 해요. 감사하게 우리 순천을 축복을 하셔서 우리 윤서가 사몬을 하고 말씀 적을 때 하나님 우리 순천에 코로나십구가 퍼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적 있나요? 없어요. 하나님 코로나십구 전염병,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올 때도 전염병이 있었는데, 재앙이 있었는데, 오, 지금 우리 친구들이 사는 이십일 세기에 전 세계에 재앙이 있어요. 이건 아픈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순천을 감사하게 지켜주셨어요. 왜? 아름다운 교회가 있으니까. 왜? 우리 시연이가 있어서. 우리 시연이가 말씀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니까. 너 한 사람 때문에, 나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고 있어요. 물론 희생하고 헌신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알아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스크 딱 썼는데 전신갑주 입고 딱 말씀 잘 듣는 시간 돼요. 성경에 재앙 내린 것이 꽤 많아요. 재앙은 하나님의 큰 뜻이 숨겨져 있어요. 이 코로나십구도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유월절에 축복을 받은 지난주에 세절기 다 이거 퀴즈예요. 오늘 선생님 복습해 주는 거예요. 유월절에 큰 축복을 받은 우리는 세계복음화를 해야 한다면 정말로 이제 다시 다시 재 써서 재정비를 해야 돼요. 목사님께서 달란트를 찾아라 그랬어요. 달란트를 찾아라. 달란트 뭐죠? 내가 제일 잘하는 거 찾아라. 그 다음에 이것을 최고로 만들어라. 그 다음에 세계복음화로 이삼칠 나라에 갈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갈 수가 없어요. 안 적을 거예요? 세연이? 왕궁에 자, 누가 살았어요? 왕궁에서? 모세. 무조건 모르면 모세. 답. 왕궁에서 몇 년 살았어요? 사십 년 살았어요. 왕궁에서 사십 년 사는 동안에 뭐 했지요? 하나님이 여기서 공부를 많이 하라고 그랬어요. 지식, 지성 배웠어요. 애굽, 지금의 이집트. 잠자면 안 돼요. 어른도 잠자면 안 되고 어린이도 잠자면 안 되고 렘넌트도 잠자면 안 되고 선생님도 잠자면 안 돼요. 왜? 모세는 엄마 아빠가 없는 피부 색깔도 다른 바로 왕 공주한테 길러졌는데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공부했다니까요. 준비하는 거예요. 달란트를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지금 공부하고 독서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 다음에 미디안 광야로 갔어요. 선생님이 이거는 말씀을 다 들었으니까 또 몇 년? 어, 숫자는 모르면 또 계속 숫자 모르면 나오면 모른다. 그럼 몇 년? 사십 년. 누구예요? 모르면 누구? 모세. 오늘 그렇게 하면 퀴즈 되는 거예요. 자, 어, 이 미디안 광야에서 누구를 만났냐면 이드로 장로를 만났어요. 이거 월보에 다 있는 거예요. 막 보고서 막 지금 맞추는 거예요. 미디어, 어, 미디안에서 이드로 장로를 만나서 하나님 앞에 영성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아름다운 교회에서 목사님, 사모님, 선생님 만나서 기도하는 거예요. 영성 기도를 통해서요. 이게 사모놀이에요. 우리는 뭘로 해요? 월보에 맨날 하는 거 있는데 기도 수첩, 구원의 길. 아무도 안 해요? 다 잠잘 거예요? 대답을 해야지. 다시 모세는 미디안에서 기도를 했어요. 우리는 기도 수첩, 구원의 길. 이 월보에 질문하는 것에 답만 알아도 다 쓸 수 있어요. 사모님과 아동센터에서 매일 말씀 쓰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야 살아나요. 안 그러면 공부 잘하고 머리가 아프고요. 공부 잘하고 마음이 우울하고요. 공부 잘하고 화가 나고요. 학교도 가기 싫게 되고요. 친구도 싫고요. 먹는 거로만 스트레스 풀게 되고요. 이상한 길로 가요. 내가 가고 싶지 않은 길로 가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가라. 오늘이에요. 모세야, 이제 너의 사명을 위해서 가라. 광야 사십 년. 달란트를 찾아서 최고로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세계복음화를 하러 갑니다. 이것을 사명 감당이라고 그래요. 너의 할 일이 뭐야? 가요에도 나오고요. 위인전에도 나와요. 너 왜 태어났어? 너의 할 일이 뭐야? 감당. 너 밥값하고 살아야지 하는 말이에요. 감당. 우리는 우리는 공부 잘하고 책 바르게 읽고 기도수첩하고 구원의 길 해가지고 뭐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또 모르면 답은 세계복음화. 오늘 이거 했으면 선생님 다 끝났어요. 이제 준비하고 가는 거예요. 우리. 이것 때문에 언어도 준비하고 제일 중요한 체력도 준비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은 이유가 있죠. 그것도 전라남도 순천에 태어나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사람들은 이 시대의 우상을 보고 그것에서 빠져나오라고. 친구들 우상. 친구들 우상이 뭐예요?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예요?
돈, 돈보다 어 게임 뒤에서 그랬어요. 지금도 이거를 하면 눈을 감을 수가 없어. 말씀을 들을 때는 눈을 감고 졸고, 그것이 미안하지만 우리 친구들의 영적인 상태거든요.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하니까 내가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시간이에요, 지금. 그래서 등 다 띄고 해야 돼요. 등 딱 띄고, 띄고 말씀 들어야 돼요. 모르면 볼펜 갖고 적으면서 들어야 돼요. 왜? 교회 문 밖에 나가면 다 잃어, 잊어버리기 때문에. 자, 이 시대의 우상. 어, 선생님 가방에 있네. 핸드폰이에요. 휴대폰. 맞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어, 십계명 아까 우리 찬양도 하고 읽기도 했잖아요. 십계명 제일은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리, 두지 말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우리는 돌에다가는 절하는 사람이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돌. 나무에다 절해요? 음식한테 절해요? 아, 돼지 먹어야 되는데 돼지한테 절해요? 그런데 핸드폰한테는 절해요. 아, 서, 선생님이 딱 해요. 핸드폰한테는 절하고요. 핸드폰한테는 사랑해. 그러면서 매일 만져요. 하루에 보통 사람들이 핸드폰을 몇 번 만지냐 연구를 했대요. 박사님들이. 조사를 했대요. 아, 더 돼요. 자, 퀴즈. 네 자리야, 네 자리. 더, 더 돼요. 더 돼요. 더 마지막 이천육백 번 만진대요. 아, 선생님, 이게 사실일까? 그래서 연구, 연구 결과예요. 하루에 이천육백 번을 평균적으로 만진대요. 허, 내가, 나는 성경책 하루에 한, 한 번 만질까? 우리 친구들 하루에 성경책 한 번 만져요? 성경책도 없잖아요. 핸드폰은 부모님이 사주지만 성경책은 부모님이 아직 안 사주시잖아요. 핸드폰은 우리를 죽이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도 모르게 그 핸드폰이 우상이 되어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되어 그것 때문에 몰래 거짓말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게임할 때 코인을 누르게 되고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어떤 친구는 티비 프로그램에 보니까 학교 갔다 왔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어, 엄마 나 오늘 수학 다섯 문제 풀을게. 나 핸드폰 게임 삼십 분 하게 해줘. 하면서 뭐를 해요? 딜을 해요. 딜. 내기를 하고 견준단 말이에요. 어, 나 이거 할게. 나 이거 해줘. 세연이 그렇게 해요? 그냥 무조건 해요? 게임?
모세는 하나님, 하나님한테 나 가기 싫어요. 나 바로왕한테 가기 싫어요. 나는 입, 말도 못하고요. 나는 부끄럽고요. 나는 용기도 없어요. 나는 원래는 왕궁에서 살다가 사람을 때리고 그 때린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나는 살인자로 도망왔는데 내가 어떻게 바로왕한테 가서 내가 희생제사 드리러 간다. 우리 하나님께 내 백성들 다 내놔. 어떻게 말해요? 어떤 친구들은 엄마하고 핸드폰 때문에 딜을 하지만 모세는 바로왕한테 가서 딜을 했어요. 아니야, 우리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 다 데리고 오래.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하라 그랬어. 나에게 용기를 주셨어. 그리고 갔어요. 이게 바로 모세와 광야 생활이에요. 그런데 맨 처음에 바로왕이 말 잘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어디에 나왔어요? 십일 쪽에 있어요. 잘 안 들으니까 열 가지 재앙을 내렸어요. 그 중에 우리도 지금 겪고 있는 전염병. 너무 무서워요. 독종, 가축. 너무 무서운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싫지만 난 아니에요 라고 어떤 사람들은 듣기 싫다고 귀를 막고 있는데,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실현되고 있어요. 그대로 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오늘 같이 봅니다. 사십 년간 홍해를 이제 건넌 다음에 광야 생활을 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출애굽기 이제 홍해를 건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아말렉 전쟁. 이 지도는 여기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아요. 요 산 이름이에요. 우리 순천에는 봉화산이 있어요. 봉화산에서 무당들이 굿을 많이 해요. 몰래 해요. 그래서 봉화산 아래에 가면 귀신 들린 사람들, 무당들이 많이 살아요. 알아요? 태극기도 꽂아놓고. 선생님 오늘 이 말을 안 하고 싶었는데 알려주는 거예요. 대나무 잎도 꽂아놓고. 우리 선생님들이 또 우리 지금 지선아 선생님 다 청년, 어, 학생 때 목사님하고 같이 무속인들에게 전도도 하러 가봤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데 그분들은 귀신이 그분들 마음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코로나십구를 어, 퇴치한다고 선생님이 어쩌다가 인터넷을 봤는데 어저께 토요일이죠. 그것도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 그쪽에서 코로나십구 퇴치, 국난 어, 퇴치 뭐를 하냐. 송가인 어머니를 비롯한 선생님이 떨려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수많은 무당들을 데려다가 우리가 내는 세금을 가지고 엄청난 큰 굿판을 열었어요. 무당 아줌마들 아저씨들이 굿을 하면 전염병이 없어지나요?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하는 거예요. 그 후원을 누가 하냐? 나라가 해요. 나라가. 대한민국이. 당연히 대한민국이 하니까 기업들이 해요. 아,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만 정신 차리면 되겠다. 우리 렘넌트들은 그것에 속지 말아야 돼요. 자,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있어요. 왜? 나 배고파요. 배고파요. 나 광야 싫고 애굽이 더 좋아요. 자꾸 불평을 하니까. 그 다음에 아말렉 전쟁 십계명을 이제 받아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오늘의 어, 육 번, 십육 쪽에 육 번 보면 성막봉헌. 성막봉헌. 성막이라는 말은 천막이에요. 천막인데 거룩한 거룩한 천막 집이에요. 교회를 말해요. 이 광야 길을 가는데도 그 곳에서도 교회를 먼저 세우는 거예요. 이 아름다운 교회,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렘넌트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배당이고 하나님의 성전이고 교회인데 이것이 없으면 우리는 무너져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이건 뭐예요? 아니, 세 글자만. 언약. 언약. 오, 월보. 오늘 퀴즈 할 건데 이렇게 힘이 없으면 안 된다고요. 다 선생님 말씀 끝나갔어요. 이제 언약궤 여기 열어볼까요? 자, 열어보니까 이게 언약궤 황금으로 쫙. 그 다음에 여기가 이게 뭘까요? 어, 모세 십계명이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이 되어 있는 돌판. 요게 싹이 있어요. 싹. 어, 렘넌트도 그루터기 어, 다 밑둥에서 싹이 나는데 여기에도 싹이 있어요. 어, 이게 언약궤. 이것을 어디다가? 성전에다가. 다시 말하면 우리가 모이는 보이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아까 재정비하는 시간이라고 그랬죠? 영어로 시스템이에요. 어, 시스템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오늘 영어 하나 배워가는 거예요. 시스템. 자, 결론이에요. 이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거예요. 여기 다 이게 서론이 했어요. 그리고 우리 월보의 선생님이 다 그림으로 보여줬어요. 이제 결론. 그럼 끝나는 거죠? 그럼 집중해야 돼요, 이제. 자, 모세가 왕궁에서부터 살아서 광야까지 쫙 오는 여정이에요. 우리도 절대 언약의 여정을 향해 가는 이때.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두 번째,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 기도로. 기도는 하나님한테 친구 만나면 좋아요, 안 좋아요? 그래서 이야기하는 걸 뭐라고 해요? 수다. 어, 사모님은 포럼. 와, 멋있어. 그런데 아까 윤서가 고백했잖아요. 이웃의 집에, 남의 집에 물건. 그런데 찬양할 때 가사를 보니까 아, 친구 물건을 빼앗지 마라. 어떤 친구는 자전거도, 어떤 친구는 딱지도. 어, 제가 줬어요. 내가 뺏은 거 아니야. 그런데 지금은 있잖아. 세상이, 이 사회가 너무 무서워서 부모님한테 가서는 친구한테 딱지, 연필, 연필은 필요 없지, 너네는 별로? 좋은 것, 재밌는 것 주놓고 집에 가서는 엄마 제가 뺏어갔어요. 제가 뺏어갔어요. 그렇게 말을 해요. 거짓 증언을 해요. 속이 답답한 거예요. 어, 분명히 너 나랑 놀 때 나한테 줬잖아. 그러면 학교에 일러요. 그렇죠? 학교에 말을 해요. 그러면 학교 폭력위원회가 열려요. 그것 때문에. 선생님이 소년원에서 만난 수년 전이지만 그 친구는 옛날에 피씨방 게임이 오백 원이었나 봐요. 그 오백 원 때문에 그 오백 원 한 번 한 판 더 하고 싶어서 주먹이 날아가고 그 오백 원 때문에 대구에 사는 친구가 안양 소년원에까지 잡혀왔어요. 그냥 무조건 현행범으로 끌고 와요. 지금처럼 이렇게 인권이 좋아, 좋지가 않았나 봐요. 지금 생각해 보면. 그래서 대구에 있는 자기 부모님들한테 연락해달라고 전화번호를 선생님한테 준 적이 있어요.
지금은 촉법소년 해서 이제 미성년자들이 너무 많은 죄를 짓기 때문에 소년원에 가지 말고 성인처럼 재판해야 된다 라고 하는 무서운 시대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우리 세연이 몇 살이에요? 열두 살이에요? 우리 시연이 몇 살이에요? 크게 말해서요. 열세 살이에요. 이제는 소년법에 안 돼요. 이제 나쁜 짓 하면 무조건 다 성인처럼 계속 그런 청원이 올라오고 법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해야 돼요. 아까 우리 사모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 포럼, 말씀 포럼이 돼야 돼요. 세 번째, 우리 친구들처럼 착하면 되는데 세상은 그렇게 착하지가 않아요. 자, 같이 여기 쳐다봅니다. 시작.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은밀은 야야야 조용해, 속삭여. 하나님, 나 정말 속상했어요. 하나님, 내 기도 좀 들어주세요. 천주교는 신부님한테 가서 칸막이 딱 치고 고백을 해요. 고해성사. 하나님, 내가 어저께 엄마 몰래 게임을 했어요. 어저께 친구하고 거짓말하고 오백 원 가지고 천 원 가지고 슈퍼에 가서 사 먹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어요. 고백하고 나서는 다시는 그 다 똑같은 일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세요 라고 해야 돼요. 또 나쁜 짓 하고 또 나쁜 짓 하고 또 말하고 또 나쁜 짓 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만, 그렇게 되면 나의 모든 생활의 상태들이 똑같아야 돼요. 왜 나는 어른이 돼서 또 실패가, 실패를 거듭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현장에서는 현장에서는 뭐 하는 것 같아요? 전도하는 거예요. 어, 요쪽 왼쪽의 친구들은 보니까 축구를 했어요. 어, 운동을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쉬는 시간에 야야야, 나는 이번 주에 모세 이야기를 들었어. 너 모세가 뭔지 알아? 물에서 건져낸 자라는 뜻의 사람인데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왕자 중에 하나야. 네, 그런데 이 모세는 그러면서 모세 이야기해 줄 수 있어.
내가 만난 예수님 자랑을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보니까 이렇게 울고 있어요. 쟤 왕따인가 봐. 다른 친구들이 하나도 없고 성경책 가진, 복음 말, 말씀 가진 친구들이 현장에서 학교에서 전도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는 오늘도 교회에서 이렇게 잠자거나 하잖아요. 마귀가 나를 힘들게 하려니까 help me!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나의 언약의 여정을 쭉 갈 수 있어요. 이게 세계복음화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저는 말이에요. 왕따예요. 저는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고 있어요. 학교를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정말 고민이에요. 저는 공부를 잘 못해요. 사실은 예배 시간도 재미가 없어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염려하지 말라. 그렇지만 예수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걱정이 안 되겠어요? 쟤는요, 옷도 예쁜 옷 맨날 입고 다니는데요. 나는 그것도 힘들고요. 우리 엄마 아빠는 날 그것도 안 사주고요. 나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을까요? 너희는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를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나는 새도 먹이시고 들에 핀 꽃도 입혀주신단다. 그런데 네가 이렇게 예쁜 네가 내 아들 딸이 새보다 꽃보다 더 못할까? 아니잖아. 맞아, 맞아. 그렇죠? 안 맞아요? 어. 그러므로 너희는 염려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래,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거야. 이때 두 글자 하는 거예요. 시작. 어, 한 번 더 시작. 아멘. 어, 아멘 한 사람만 하나님이 채워줘요. 하나님은 도깨비 방망이는 아니지만 우리가 필요한 것을 채워준다니까요. 필요한 거 많아요, 안 많아요? 많아요. 선생님 진짜 많아요. 그래서 모든 일을 기도로 하는 것이 우리는 서밋 타임을 갖고 있어요. 얼마나 우리 아름다운 교회 친구들은 예쁜지 몰라요. 서밋 타임 시간이 되는 거예요. 자, 서밋 타임 삼오늘 잊지 말고 마음에 꼭 담고 이제 유월을 맞이할 거예요. 오월 마지막에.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에게 이 언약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지금 언약을 붙잡게 해주옵시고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도로 소통하고 현장에서 전도하게 하옵소서. 모든 일을 할 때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서밋 타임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